모자까지 이렇게.
아, 지금 그냥 대충 해야겠다. 이거 신경 쓰기 귀찮다. 아, 이러면 아, 이거 뭐 안 예쁜데. 아, 진짜.
한 두세 시쯤 내려가죠. 사우나 가야 되니까 밥 먹고.
사우나 가자. 왜 이렇게 뭐가 준비가 안 된 거 같지?
뭔가 빠뜨.
뭔가 물 차면은 신발이 약간 이런 소리.
신발에 물 찼어?
아, 이게 온러닝화가 그렇대. 한 번씩 비 오는 날 신으면
안 빠지는 건가?
응.
하이요.
하이요. <laughs> 하이요. 닭죽 빠르게 먹고 가보겠습니다.
이따 봐요.
이따 봐요. 이따 죽었다 깨어나요. 유튜브는 가로로 찍는 거더만.
그래?
세로로 찍었다가 이상하게 다 잘려가지고.
약간 긴장돼.
오늘 기록 못 세우면 죄다 이거. 죄 짓는 기분이다.
나 무조건 50분 언더 한다.
너 그냥 500 50분 페이스 따라가다가 8km쯤부터 그냥 그 사람보다 앞질러 가. 난 그게 베스트인 것 같아.
530?
와, 그 50분 페이스 따라가다가 팸에.
아, 근데 처음부터 그렇게 하면 오버페이스 아니야?
아니 그냥 50분 페이스만 따라가다가 아, 50분짜리
응. 아니, 올려야 돼. 웜업 하긴 해야 돼.
그냥 챙겨야 돼. 웜업. 아, 힘들어. 1km.
완주했습니다. 시계에서 42분 나왔는데 이따 기록 확인해봐야 할 것 같아요. 아, 그래도 후회 없이 최선을 다해서 후회는 없습니다. 이제 제 친구 승현이 들어오는 거
수고하셨습니다. 여자 10km 51번 들어갑니다.
보러 가겠습니다. 이승현 뛰어! 이승현 뛰어! 감사합니다. 빵 있나 없나 확인.
빵 있음.
빵 있어? <laughs>
뭐 하려고 5km까지는 조금 안전빵으로.
처음에 갑자기 하이 와가지고 앞에 시작하자마자 사람들 다 치고 나가잖아. 3, 4, 3, 4, 0 진짜 일단 너도 뽕을 좀 받는 체질이네. 대회 때 느려지는 사람이 있고 빨라지는 사람이 있대.
그리고 평소에 내가 오르막길도 훈련하니까 그것도 약간 큰 것 같아.
이번에 uphill이 거의 없었는데 막판에 조금 살짝 있는 거.
어. 별로 그때도 안 힘들었어.
그때도 난 사람들 겹쳐가지고 그게 힘들었지. 5km 잔챙.
난 그때 안
두 번?
근데 진짜 점점 운동 안 하는 애들은 진짜 아저씨 되지 않냐?
그냥 몸이 그냥 진짜 40대야.
배 나오고 막 팔다리 얇고.
진짜 그렇게 되기 싫어. 와, 사람 겁나 많다.
우리 옷은 약간 러닝 있어 보이다.
약간 중국인 같지 않아, 우리?
어, 코리아.
我是哪国人？
这边是呗。
你是中国人吗？谢谢谢谢。
啊。
여기서 대여해서 한번 달리기 해볼게요.
앉아 쉬자 여기서.
앉아 일로.
옆자리에 앉아도 돼요?
일로 오세요. 비어 있습니다.
이거 한 30? 29? 아, 바지 이거 사고 싶다.
뉴발란스 약간 투자 안 같아.
그니까.
아, 이거 흔들림 방지 킬걸.
계속해서 uphill을 달리고 있습니다. 730 페이스로 달리고 있는데 너무 좋아요. 코스 너무 좋고 바람막이를 빌릴 뻔했는데 안 빌리길 잘했습니다. 이따가 바람막이 안 빌렸으니까 그걸로 점심 더 맛있는 거 먹겠습니다.
아, 무서워 무서워.
나이 먹으니까 무섭나 보다 이제.
아, 무서워 무서워.
이게 빨리 올라가는 법. 어렸을 때 많이 했는데 여기서 타고 발로 추진력 이렇게 줘야 돼. 이렇게 줘야
응.
빨리 위로 올라가는 거.
운동 시작했는데? 어때요?
지금 기분이요?
네.
전 말로 안 해요.
어, 사람 나온다, 사람 나온다.
모든 게 좋아지기를.
브레이크 타임. 직원분들 식사하네.
와, 청양고추. 요즘에?
사람들 많이 오지.
이렇게 핫한 데를 나는 안 와봤네. 해? 장사?
할머니 계셔.
괜찮아?
어. 약간 다방 느낌.
가자.
잘 구운 고기 한 점.
맛있게 먹어.